경악! 신주쿠 우동신 대기시간 6시간. 더 맛있는 집이 옆에 있는데 신주쿠에는 맛있는 오무라이스 집이 없나? 있네요. 유튜버 따라다니지 말고 자신만의 맛집을 개척해보는 건 어때요? 도쿄에는 맛집 천국이라던데 신주쿠에서는 뭐 먹을지 몰라 유튜브를 열심히 찾아보았는데 주로 상위권에 랭크된 유튜브에 자주 나오는 집 우동신. 얼마나 맛있길래 저리 많이 추천하나 싶어서 신주쿠에 도착해서 최고의 기차 덕후를 위한 전망 최고의 숙소인 센트럴 서든타워 호텔에서 마침 멀지도 않기도 해서 숙소에 짐을 풀기도 전 약 2시 반 즈음에 우동신을 찾아갔습니다. 멀리서 보니 역시 점심시간이 많이 지난 후라 대기 손님이 적군. 역시 시간대가 중요해.
나, 맞네.
성공예감에 기뻐하며 번호표를 뽑았는데 대기팀이 100팀, 대기시간 360분. 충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메일을 등록하면 순번이 되었는지 알려준다는데 6시간.
아니, 지금 해놓고 갔다 오다 와도 되잖아요, 그죠?
어떻게 그걸 기다리라는 거지? 기다리고 있는 한국 여성분들께 여쭈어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럼 되겠네.
그분들도 오전 11시에 와서 대기표 뽑고 주변에 놀다가 지금 온 거라고 하더군요.
40분요. <laughs> 바이, 내일로.
참 유튜브의 힘이 대단하다고 느끼면서 신포도일 거야 라는 마음으로 다음에 먹으러 오자 결정했습니다.
응. 이것도 마찬가지 아닐까? 아,
그렇게 다시 숙소로 걸어가던 중 오면서 맛있겠네 하고 스쳐 지나간 카레우동집이 눈에 띄었습니다.
아니,
시부야 우동집에 실망한 적이 있어 큰 기대는 안하고 마 여기서 한 그릇 먹자. 우동이 거기서 거기지 뭐 하는 심정으로 들어갔고 주로 현지인들이 식사 중인 한산한 식당이었습니다. 뭐 대충 먹자 싶어 가장 저렴한 치요시 카레 우동과 마제 카레 우동을 시켰습니다. 뭐 그냥 우동이지 싶어 먹은 그 맛은 지구생활에서 형언할 수 없는 기쁨을 느끼게 해줬습니다. 우동신이든 우동우주신이든 그 집이 얼마나 맛있다 해도 이것보다는 못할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정신승리. 단언하건대 신주쿠에 오게 되면 반드시 다시 방문할 집입니다.
이게 맛있는데?
다음엔 다른 종류의 우동도 꼭 먹어볼 생각입니다. 그래도 혹시 우동신 많이 대기 없으면 그 집도 가보긴 하겠죠 아마. 저는 도쿄에 가면 꼭 오므라이스를 먹고 싶었습니다만 시부야나 긴자에서 오므라이스를 먹을 기회를 잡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신주쿠에서라도 먹어봐야지 했는데 신기하게도 긴자에는 그렇게 오므라이스 집이 많은데 신주쿠에는 아무리 검색을 해도 오므라이스 비스무리한 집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신주쿠 숙소에서 저녁거리로 대충 아무거나 먹어야겠다라는 심정으로 밖으로 나갔습니다.
응, 가자.
무사시노도리 쪽으로 들어가니 부산 광복동 같은 느낌인데 드디어 작은 식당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좀 걷다 보니 사람들이 줄 서 있는 집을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그 집은 오므라이스 전문점이었습니다. 고기와 계란, 너무 기쁘기도 하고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가게나 너무 협소해 10여 명 앉으면 꽉 차버릴 정도의 가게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밖에 전시된 비주얼이나 프레젠테이션이 너무 맛있게 보여 한번 먹어보기로 결정했습니다. 10여 분 기다리고 있으니 손님들 떠날까 싶어 친절한 직원이 안에 키오스크로 먼저 주문을 하게 도와줬습니다. 수상한 집이니 일단 제일 무난한 햄버거 스테이크 오므라이스와 기본 오므라이스를 시켰습니다. 그리고도 30분을 대기하고 나서야 드디어 자리를 안내받을 수 있었습니다. 역시 내부는 정말 작아서 이리 팔아서 수지가 맞을까 싶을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테이블 회전율을 높이려고 직원들이 열심히 키오스크로 미리 주문을 받는구나 싶었죠. 시원한 맥주로 목을 축인 후 바로 음식이 나왔으며
Present for you next time service ticket. Yeah, fried chicken present ticket. Enjoy.
분명히 신주쿠에 오므라이스 집이 없는 이유가 있을 거야 라는 의심을 품은 채 한 숟가락 했습니다만
고기 먹어봐.
아마도 제가 지금껏 먹은 오므라이스는 뭐지? 같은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이 오므라이스는 세상에 둘도 없는 천상의 맛. 딱 그랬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이 식당은 반드시 확장 이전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직원도 참 친절했고요. 그래서 다음에 신주쿠를 오면 이 집도 반드시 방문할 예정입니다. 이 두 곳은 미리 알아보고 간 집이 아니라 더 뜻깊은 곳입니다. 여러분도 너무 유튜버 따라다니지 마시고 실패할 각오하고 그냥 눈에 띄는 집을 방문해보는 것도 찐재미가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러다 진짜 자기만의 맛집을 찾을 수도 있잖아요. 감사합니다.